어. 약간 이번엔 사무라이일까 닌자일까? 아 닌자라고 하면 일본 사람들이 화낸데. 시노비라 시노비시노비래누구냐 All I have ever k n o our land our land custom. our customs 우리의 풍습 my family 내 가족 burns 도화비는 명문가에 불타버렸어 아이고 어오 야, 이거 좀 멋있다. 저 바다 느낌 어. 뭐? 이, 얘가 주인공이에요? 아, 실존 인물 모티브이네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laughs> 아, 흑인 사무라이 이용한 역사적 사실이 있어요? 나 넷플릭스에서 봤어 넷플릭스. 그 있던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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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야스케 그냥 그냥 전장 볼만함 야스케 파워. 벤젠스. 벤젠스 와 체격 차이로 그냥 다터어버리는 건가 오어 확실히 이게 뭐 일본 사람들이 옛날에 키가 작다고 했으니까 싸움이 안되겠다 저 여자는 we 뭐야? Look for it. 저 여자는 선택하거나 남자를 선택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할수 있는거야? 아니면은 어떻게 된거지? 여주 남주야? 아, 후순녀가 주인공이고 흑인이 보조라고? 어, 저런 액션을 할수 있어, 실제로 게임에서? 그러면 좀 멋있겠는데? 와, <목소리> 와. 와, 망치, 개간지야. 와. Whoa, s t i said, yeah. 널굴니 w 그림자를 아, 빛을 섬기는 그림자래요. 오 멋있다. 오 마스코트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 근데 이걸 잡네 이렇게. 야 일본만 이렇게 뭐 특별 대우해 주는 건 뭐야? and for the m a l e character they're going to be using yasuke. now 야스우케. i'm annoyed because they're using yasuke and i'm going to tell you why. yasuke is what they want to say is the first black japanese samurai when in all actuality he was not even a samurai. he was a retainer. 어떻까지 모든 그 주인공들이 전부 다 에찌오는 이탈리아인이고 코노 켄웨이는 아메리카 원주민이라고 다 그런데 왜 일본판만 흑인이 주인공이냐? 그냥 흑인이라서 그런 거 아니냐? 다른 이유가 존재하지 않는다. 버스트 오브 스시만 주인공인 백인이었다고 생각해봐라 그냥 개병신같다 고증이냐 아니냐 떠나서 확실히 그런 생각이 들긴 해 굳이? 한명 있었던 걸 알겠는데 굳이 그한명 일본 수많은 사무라이 중에 그한 명을 해가지고 남자 주인공을 흑인으로 했어야 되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일본 배경이면 일본인이 들어가면 좋은데 왜 굳이 흑인 사무라이냐 이렇게 흑인분이 말씀을 하시니까 네.